지금 못 지난 거예요?
이거 뭐냐고요? 비밀이에요.
그게 사실은 말이죠.
갑자기 왜 관심이실까? 평소엔 관심도 없더니.
우리 반 1등이자 전교 1등 진주.
좀 재수없지만 따는 안 시켜요.
힘 좋게 생겼잖아.
너 나 좋아하지? 좋아하면 그러는 거 아니야.
일단 여기에 숨겨놓고 규리야, 너가 이따 옮기는 거 알지?
피겨스케이팅 해볼까요? Synchronized swimming 같은 거.
너 공부 잘해?
죽는다.
때리는 건 나쁜데 또 어떻게 보면 또 사랑의 한 표현이야.
조금만 더 차가워지자.
야, 장창! 너 달리는 거 힘들지?
아니.
꼭 학교를 그만두고 애를 키워야 하나요?
니네 집에서 그렇게 하라고 시키디?
우리들 생각은 조금도 안 해요?
너 운동 그만두면은 너 고등학교 어떻게 가려고 그래?
우리 진주는 뭐가 제일 힘들까?
나 답답해.
뭐 실수야, 실수는.
선정하지 마. 그만해.
야, 가 있어.
그만해.
아, 가 있으라고.
어, 그래.